킥쌤의 클라이밍 클리닉, 그렇게 하면 클라이밍. 오늘은 웜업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에는 이제 서서 관절들을 다 돌리는 작업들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약간 조금 더 강도 높게, 우리는 네 발로 기잖아요. 스포츠 클라이밍은 네 발로 겨요. 강아지들이나 아니면은 이 짐승들 네 발로 이게 바닥에서 걸어다니는 애들 보면 저는 늘 감탄해요. 뭐냐면 클라이밍과 너무 유사하거든요. 클라이밍을 할 때 우리는 너무 발의 의존도가 높아요. 왜? 우린 팔을 안 써봤으니까 팔이 약하거든요. 팔이 약한 게 아니라 어깨가 약해요. 그래서 어깨를 강화시키는 운동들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네발기기 자세 또는 앉아서 고관절 푸는 자세, 오늘의 주요한 웜업 루틴입니다. 네, 겸손한 자세에서 <laughs> 먼저 발목 좀 한번 풀어볼까요? 발목을 언제나 풀어주셔야지 발목의 파워, 그러니까 발목 힘, 발바닥의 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안 되는 부분을 한번 풀어볼게요. 허리를 곧게, 그러니까 전방경사라고 그러죠? 뒤로 골반이 뒤로 나간 거 말고 앞으로 곧게 한 상태에서 일단 엉덩이에 뒤꿈치를 바짝 당겨 오세요. 쉬워 보이죠? 이것만으로 엄청 고통스러울 거예요. 이 자세를 안 해보신 분은 내 체중으로 발등을 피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듭니다. 오케이. 아, 이 정도 괜찮아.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냐면 허리를 곧게 핀 상태에서 발목만 들어 올려요. 무릎만 들어 올릴 거예요. 발목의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근데 몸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체중을 계속 똑같이 준 상태에서 무릎만 들어 올려요. 그럼 최대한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몸의 움직임이 최소화되면서 10번 정도 가볍게 움직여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할 때 편해 보였죠? 네. 한번 모실게요. 겸손하게 무릎 꿇고 이제 무릎을 한번 들어 올릴게요. 몸통 움직이지 말고 무릎만. 예, 10초 버텨볼게요. 예, 여기 바라보시고 예, 10초. 1, 2, 3, 4, 5, 6, 7, 8, 9, 10 됐습니다. 예, 반대쪽 10초 가보겠습니다. 시작! 1, 2, 3, 정확하네요. 4, 5, 6, 7, 8, 9, 10. 네, 됐습니다. 아, 잘했어요. 예, 이제 왕복 5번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해했어요? 네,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잘하네. 계속하네. 우, 잘하고 있어요. 이거 아직 안 멈췄어. 예, 멈췄습니다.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잘했어요. 이제 나가세요. 네. <laughs> 이번에는 내 손으로 한번 바닥에서 웜업을 해볼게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지션을 잡을 때 보통 이렇게 내 발로 바닥을 지지하고 어떻게 하시냐면 살짝 내가 무리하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살짝 체중을 앞으로 보내서 손목부터 어깨까지 일직선이 되어야지 체중이 갑니다. 그걸 어떻게 느끼냐면 이 새끼손가락 날 쪽에 압력이 확 들어가셔야 돼요. 편하진 않아요. 이게 어깨가 잘 잡혀야지 되니까 약간 1시, 11시 방향으로 해서 조금 오픈을 시킬게요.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그 다음 자기 골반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오게. 이 상태가 맞아요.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 직사각형에서 요 손과 그 다음 정삼각형을 만들어서 요게 이 포인트에다가 여기만 바라보는 거예요. 보세요. 골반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그리고 어깨부터 손까지 일직선. 앞으로 시작. 하나, 팔꿈치 구부리지 않습니다. 손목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제 손끝을 몸쪽으로 돌려서 뒤로, 이쪽 라인을 스트레칭 할 거잖아요. 이쪽 라인을 웜업을 할 거니까, 스트레칭 할 거니까 뒤로, 뒤로 앉아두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저씨 소리 안 좋아. 거리지 말고. 후, 넷, 아홉, 열. 아, 멈췄어. 아주 완벽합니다. 예, 다음 자세 한번 해볼게요. 다음 자세. 다음 자세는 이 모든 상지에 있는 근육, 그러니까 팔뚝에 있는 근육을 최대한 다 틀어놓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다 늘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새끼날을 중심축으로 해서 돌리세요. 예, 그쵸. 새끼날 안 떨어졌죠? 아, 무리했어. 무리했어. 그 다음 반대쪽 돌릴게요. 무리한다, 무리한다. 돌렸어요. 그 다음 핍니다. 예, 이 상태에서 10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시선 고정. 넷, 목에 힘 빼고 다섯, 여섯, 바운스, 일곱, 바운스, 여덟, 바운스, 아홉, 열. 예, 됐습니다.
마지막 자세, 마지막 스트레칭. 너무 멀리 두지 마세요. 예, 가용할 만큼만 보내세요. 이게 만약에 손목에 지금 안 좋다, 손목이 부상이 있거나 염증이 있으면 아예 하지 마세요. 지금 손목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서서 늘리는 작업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보통은 이렇게 말고 싶겠죠? 아, no, no, no. 예, 이렇게 어깨를 바짝 붙인 자세. 뒤로 살짝만 앉을 텐데 뜨지 않게, 손목 부분 뜨지 않게 아주 작게 바운스럽게 시작. 하나, 둘, 셋. 돌아간다. 넷, 시선 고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할 자세는 허들을 넘는 사람과 유사하게 자세를 취해서 hurdler 자세라고 하는데, 쭉! 오케이! 좋았어. 한 번 더! 킥쌤의 꿀팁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